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드스터입니다. 저번 주에 배터리 컨디셔닝 기능이 업데이트 됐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것에 에이에스를 해드리는 차원에서 이번 영상은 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배터리 컨디셔닝 기능 업데이트 된 것이 저번 주까지는 공식적인 게 아니었어요. 알고 봤더니. 그러니까 제가 너무 설레발을 쳤던 것이죠. 현대 측에서는 그것을 해주려고 준비 작업을 하고 있었던 건데 이미 프로그램 업데이트는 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각 블루핸즈에 업데이트 파일이 다 배포가 된 상태였지만 정식적으로 이것을 해줘라 라는 공문을 내려보내지 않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현장에서는 혼선이 생기는 거죠. 리콜 내용만 보면은 배터리 컨디셔닝 업데이트에 대한 것은 없고 고객 케어를 들어가서 확인해야지만 있었던 것이라서 일부 정비소에서는 당연히 그런 것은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부분이죠. 그런데 이번에 현대에서 아마도 각 블루핸즈에 정식적으로 공문을 내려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꼭 고객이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해서 됐다면 이번 주부터는 그냥 가셔도 자연스럽게 같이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너무 빨리빨리 익숙하다 보니까 나와 있는 거면 해줘야지, 그냥 빨리 해버리지 뭐 이러다 보니까 너무 급하게 알려드리고 현대에서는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도 않았는데 유저들, 특히 저 같은 사람들이죠. 설레발을 너무 쳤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초기 출고분에 대해서 배터리 컨디셔닝 업데이트는 고객이 말을 안 해도 자동으로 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이 배터리 컨디셔닝 기능이 정말 되는 것인가 궁금해서 한번 테스트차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제 차량이 이십일 년 칠월에 인도받은 차량인데 약간 좀 뭔가 이상합니다. 어떤 것이냐면 배터리 컨디셔닝 기능이 분명히 업데이트는 돼서 차량의 메뉴에는 있는데 급속 충전소를 목적지를 설정을 하고 출발을 하면 원래 에스오씨 바, 그러니까 에스오씨를 표시한 바에 코일이 감긴 모습이 표시가 돼야 됩니다. 동호회 분들은 이 표시를 돼지꼬리라 그러는데 돼지꼬리라고 말해도 뭐 그렇게 형상이 그렇게 생겼으니까 빨간 돼지꼬리라 그래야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코일이 감겨있는 그런 모습을 형상화한 거예요. 대개 배터리 히팅을 코일을 감아서 하는 경우도 있고 유냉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어, 공냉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히팅을 하는 거니까 냉식이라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온식이라 그래야 되나요? 어쨌건 간에 공기를 데워서 히팅을 하거나 액체를 데워서 히팅을 하거나 전선을 감아서 히팅을 합니다. 코일을 감아서 데우는 것이 일반적인 경우도 있으니까 형상을 요런 식으로 해놓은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제 차량에는 이게 표시가 안 됩니다. 그러면 배터리 컨디셔닝 기능이 안 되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차량에서 실시간으로 전력을 소비하는 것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그런 화면이 있어요. 예전에는 싸제로 판매하는 오비디를 꽂아서 확인해보고 그랬어야 되는데 요즘 나오는 전기차들은, 아니 예전에도 이런 게 있긴 있었죠. 그런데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는 좀 더 알아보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일반적으로 파는 오비디보다는 표시 항목이 적지만 그래도 볼 수 있는 게 어디예요, 그죠? 그래서 그 표시 항목을 보게 되면 배터리 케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배터리 케어는 배터리가 너무 고온이 돼서 식혀줘야 할 경우, 또는 배터리가 너무 저온이라서 기능이 제대로 못할 경우 배터리를 데우는 것, 이런 것을 모두 합쳐서 배터리 케어라는 항목을 만들어서 표시해 놓은 것이죠. 간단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배터리를 최적화하는 데 들어가는 그런 기능들을 하는 데 있어서 전력을 소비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때는 여기에 전력이 공급이 되고 그로 인해서 내 고압 메인 배터리에 전력을 끌어다 쓰니까 어디에 어떤 곳에 얼마만큼의 전력이 들어가는지를 표시해 놓은 것이죠. 배터리 컨디셔닝을 켠 상태에서 이 화면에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게 되면 배터리 케어 부분이 소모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배터리 컨디셔닝 기능을 끄고 운행을 하면 이 부분이 소모가 안 돼요. 또 한 가지, 배터리 컨디셔닝 기능이 켜져 있더라도 일반 목적지를 설정하고 가면 배터리를 데우기 위한 전력이 소모가 안 됩니다. 꼭 급속 충전소를 목적지로 찍어야지만 가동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결론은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표시는 안 되지만 기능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에 관해서 제가 현대 측에 문의를 하거나 아니면 블루핸즈에 가서 별도로 또 물어볼 것인데요. 아무래도 제 차량에는 제대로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아요. 또는 연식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제 차량에는 업데이트를 받은 후에도 배터리 컨디셔닝을 활성화하더라도 조건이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배터리 컨디셔닝이 활성화됐다는 이미지가 나오지 않는 것이죠. 표시가 안 될 뿐입니다. 해주려면 좀 제대로 해주지 왜 이런 식으로 일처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을 표시하려면 어떤 것을 더 추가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일처리가 그렇게 깔끔하지는 않네요. 아니면 사전 고지라도 해서 양해를 구하던가 뭐 이래야 될 것 같은데 그러지 못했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 동호회 분들이나 아이오닉 파이브를 타시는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어떤 것은 눈꽃 모양으로 돼 있고 어떤 것은 돼지꼬리 모양으로 돼 있는데 이게 어떤 것을 표시하는 것이냐라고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릅니다. 그래서 현대 측에 문의를 해놓았는데 아직 답변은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확인이 되면 제가 다른 컨텐츠에서 언급을 해드릴게요. 아마 제 추측으로는 연식에 따른 표시 변화일 수도 있어요. 너무 초창기에 받으신 분들은 아예 표시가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받으신 분들은 뭐 돼지꼬리로 되어 있고, 더 늦게 받으신 분들은 눈꽃 결정이 표시가 되고, 뭐 요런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정확한 건 아니니까요. 밝혀지면 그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 거기 가는 아저씨 잠깐 구독, 좋아요는 해주고 가셔야죠.
업데이트를 해주면 그에 따른 부연 설명이라든지 사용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어떤 공지를 해준다든지 이러면 좋겠는데, 그런 과정 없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된다는 것은 사용자들 입장에서는 혼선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배터리 컨디셔닝 작동 조건만 해도 그래요. 배터리 컨디셔닝의 작동 조건이 몇 도 이상일 때는 작동이 되고 몇 도 이하일 때는 작동이 안 되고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배터리가 어느 정도 선까지 데워지면 이 기능이 꺼지는지 아니면 계속 작동되는지 이런 설명도 없단 말이죠. 사용자 설명서나 정비기술서를 봐도 이런 내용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건 개발자들만 알고 있는 거예요. 사용자들한테 알려주지 않는 기능은 제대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기능이 있다 하더라도 알려주지 않으면 무슨 소용입니까? 알고 싶어하는 유저들은 답답해하고 그로 인해서 온갖 억측이 난무하고, 이런 혼선을 막으려면 제조사에서 확실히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꼭 고객한테 못되게 굴어야 불친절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기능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해 주지 않는 것 또한 불친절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꼭 행동으로 또는 말로 되바라진 행동을 해서 불친절하다 이런 의미도 있겠지만 고객의 편의를 위해서 제대로 잘 설명해 주는 것 또한 친절이고 그러지 못한 것은 불친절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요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사용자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기능이 몇 가지 업데이트가 됐는데 일종의 Easter egg일까요? 아니면 잠수 패치일까요? 왜 사람들한테 알리지 않고 기능을 업데이트 해놓고서도 가르쳐주지 않을까요? 회사 측에서는 알려줬는데 유저들이 못 알아듣는 것일까요? 참 알쏭달쏭합니다. 뭐 그건 그렇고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새로 생긴 기능, 아니 원래는 이십삼 마이 버전에서는요 다 있었던 기능이에요. 이십이 마이 버전에서는 없었던 기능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제가 전에 컨텐츠에 다뤘던 이피비 관련 업데이트예요. 사실은 이 업데이트는 일정 조건에서 이피비를 작동을 시켜놔도 일정 조건이 되면 자동으로 풀리는 현상이 있어서 그것을 업데이트한 것인데, 그것에 따라서 예전에는 안 됐던 기능이 하나 생긴 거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어, 차량의 전원을 끄면 바로 이피비가 체결되는 그런 것이죠. 이게 숨은 업데이트고요. 무상수리 내용에 따르면 이피비 개선에 따른 상품성 제고라는 문구가 있기는 있어요. 여기에 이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근데 좀 자세하게 설명해주면 어디가 덧나나요? 그리고 이게 또 업데이트가 돼서 달라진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중립주차 기능이에요. 이피비 개선 업데이트를 받으시면 아마 정비소에서 설명서를 하나 나눠줄 겁니다. 거기에 중립주차에 대한 내용이 언급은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중립주차를 해야 되는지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해봤습니다. 이전에는 중립주차를 하려면 전원을 끄고 나서 기어 시프트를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서 N단으로 주차가 가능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하시면 이피비가 체결된 상태이기 때문에 N단으로 가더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차량의 전원을 끄기 전에 이피비 기능을 꺼주시고 그리고 나서 기어 시프트를 N단으로 오른쪽으로 살짝만 돌려주시고 내리셔야 중립주차가 가능하게끔 바뀌었습니다. 순서가 한 가지가 추가가 된 것인데요. 이전에 중립주차 기능을 쓰셨던 분들은 유념해서 잘 숙지를 해 두셔야 될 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이피비 기능을 해제해야 될 경우가 또 하나 있죠. 그게 뭐냐면 자동 세차장을 자주 이용하신 분들이라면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N단으로 이동이 가능은 합니다. 그런데 그 상태에서는 바뀐 로직 때문에 이제는 이피비가 체결돼 버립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수동으로 이피비 버튼을 눌러서 해제를 해주셔야 돼요. 이거 중요한 부분입니다. 안 그러면 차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세차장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숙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업데이트가 됐는데 원래는 원격 공조를 하고 나서 차량에 가서 문을 열면 자동으로 공조가 꺼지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업데이트를 받으시면 문을 열어도 계속 공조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좋다고 그래야 될지 아니면 안 좋다 그래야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전원을 켜기 전까지는 계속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공조만 작동이 되도록 그렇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배터리 컨디셔닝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제가 에이에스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콘텐츠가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로드스터였습니다.